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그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인요한 씨로 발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일단 인요한 씨의 사주를 보기 이전에 상당히 괜찮은 그 인선이 선택이 아니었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인요한 씨는 미국과 한국의 이중국적자로서 고향은 전주고 그리고 순천에서 자라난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어떻게 보면 자기의 정치적 소신은 TK 쪽이고, 그죠? 영남. 왜냐하면 박근혜 정권 때 아마 그 한 직함을 가진 적이 있어요, 인요한 씨가. 그러니까 정치에 그래도 관심이 있는 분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이분 자체가 제가 얘기했지만 그래도 미국인이라는 하나의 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그 김기현이라든가 또는 어떤 누군가의 그 어떤 그 뭐랄까 그 압력에도 아마 굴하지 않을 거라 봅니다. 왜냐하면 직업이 또 의사고요. 어떻게 보면 정치에 관심을 있지만 정치에 몰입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소신껏 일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는 뭐 이번에 인요한 그 위원장은 괜찮다. 저는 상당히 기분 좋게 받아들였습니다. 일단. 예? 사주 보기 이전에. 제가 이제 뭐 다시 한번 거듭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을 언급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한덕수 열심히 언급하면 되지. 그리고 적당한 기회에 한덕수 총리 이제 물러나시고 좀 그 새로운 정부라는 의미, 새로운 어떤 시대를 연다는 의미에서 저는 50대 총리, 뭐 여차하면 뭐 40대 총리도 괜찮아요. 뭔가 국민들이 볼 때 파격적인 어떤 그런 국무총리를 임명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번에 그 한동훈 장관은 당연히 내년에는 국회의원 선거 나와야겠다고 봅니다. 국회의원 선거로. 법무부 장관 자리는 또 주면 돼요. 적당한 인물을 찾아서. 얼마든지 대한민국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제가 볼 때. 자, 그래서 인요한 씨 사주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셔서 제가 한번 인요한 씨 사주 한번 풀까 합니다. 이 사주 보는데 이분이 기해년 병자월 갑자일인데요. 저는 저의 희망은 그래요. 저의 희망은 태어난 시가 미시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희망입니다. 태어난 시가 미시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희망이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잘 되길 바라기 때문에 인요한 씨가 미시에 태어났다라고 간주하고 제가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이 충렬 자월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조용신으로 화를 써요. 화를 쓰는데 바로 이게 병자월이기 때문에 사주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화를 용신으로 하고, 그리고 제가 그 김기현 대표 사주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다? 바로 갑술일이었다. 갑술일. 바로 편재 같다는 걸 제가 싫어했는데, 이분 자체는요, 이 사주가 여기 인수가 이렇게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자자해로. 그러니까 생각도 많고 신중한 편이다라고 볼 수 있고, 또 한편 좋은 점 뭐냐면 이게 슬쩍 목생화가 됩니다. 이렇게 목생화로. 근데 얘가 식신이기 때문에 말도 이쁘게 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마 말을 거칠게 하지 않을 거예요. 상당히 설득력 있게 막 조곤조곤 하면서 자기 일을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재가 있는데 이 재가 편재가 아니고 정재예요. 정재가 뭐다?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내가 한 만큼 돈을 받겠다라는 개념이 있는 게 정재입니다. 그래서 정재는 이 터무니없는 사심이 없습니다. 재물 욕심이 없어요. 그냥 내가 일한 만큼 하겠다. 그래서 이게 정재 있는 분들은 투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편재가 있는 사람도 어떻다? 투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왜? 내가 생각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으니까. 그래서 요 재성이 요 연간에 기토가 있고, 그리고 얘가 갑기합이 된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재물에 대한 욕심은 덜하다 보시면 돼요. 오히려 여기 이렇게 인수의 힘이 더 강하다. 좀 더 양심적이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의 차이는 뭐다? 바로 갑자일과 갑술일의 차이가 크다라는 거예요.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들. 편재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거기다가 시가 신미가 되면요, 이 사주는 이게 정관을 돼, 정관. 그래서 바른 생활 지킴인 거예요. 바른 생활을 한다. 내가 관직도 바르게 행동하고 재물도 바르게 내가 한 만큼만 벌겠다고 생각하고 사람들한테 말을 조곤조곤히 이쁘게 말하면서 리더십 갖고 있고, 그러면서 한편에서는 양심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지를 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자자해로서 이게 인수가 통일돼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한 생각을 하지 않을 거예요, 이 사람이. 그리고 인수가 태양하니까 신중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무리가 없다, 이렇게 봐야 돼요. 이 인요한 사주 보면 이게 더 좋은 건 뭐냐면요, 이 사주는요 화가용신이라고 했죠. 제가 화가용신이다. 어? 갑목신강이니까 화토 금이 다 용신인데, 여기서 가장 운이 좋은 건 역시 화용신이 가장 좋다고 봐야 돼요. 그럼 현재 나이가 기해니까 65세쯤 됐는데, 그러면 현재 어디에 간다? 여기 바로 사대운이 들어갑니다. 사대운에 이렇게 사대운에 들어갑니다. 사대운에서 여기 앞에 사해충이죠, 연지에. 근데 연지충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자리는 어디다? 바로 월지. 그 다음 중요한 자리 어디다? 일지입니다. 그러면 사가 들어가면서 이게 용신 목생화로 가는 거죠. 목생화. 그래서 대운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봐야 돼요. 굉장히 오케이다, 대운 자체가. 그래서 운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운 봤으니까 세운으로 간다면요. 지금 내년이 갑진, 그 다음에 을사, 그 다음에 병오, 정미 이렇게 올라가요. 계묘에다가. 근데 여기 보면 물이 많기 때문에 물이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물을 똑같은 신강이라도 물만 세 결자로 이루어진 것보다는 차라리 여기서 슬쩍 해묘 한목으로 잡아주는 것이 운이 나쁘지 않다. 그래서 하반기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사람이. 하반기 좋고요. 다만 여기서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이 갑목, 갑진은 좀 별로죠, 내년은. 그렇지만 요게 살짝 갑이 살짝 갑기합으로 살짝 걸쳐가기 때문에 갑기합토로 내년은 조금 별로지만 제가 볼 때 뭐 선거를 치르는 데에서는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진토에서 깔끔하게 진자수국이 돼가지고 제가 볼 때 뭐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봐야 되고, 가장 중요한 뭐다? 대운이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운이 좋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별 무리가 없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김기현 씨와 차이예요, 이게 여러분들. 이게 대운이 좋습니다. 좋고, 그리고 을사병오 정미가 이 사람의 전성기라고 보시면 돼요. 전성기이다. 물론 요 오가오면요, 이게 좌우충이 돼요, 여러분들. 좌우충이 되니까 살짝 안 좋은데, 바로 용신 정화가 미, 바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뭐 제가 볼 때는 뭐 큰 무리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고, 또 한편에서 이분이 의사입니까? 의사. 이분이 의사이기 때문에 원래 이 좌우충은요, 이 수술을 나타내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원국에 좌우충이 있다든가 이럴 땐 의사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봐야 돼요. 그래서 요 좌우충은 제가 볼 때 오화는 뭐다? 바로 식상이고 자는 인수인데 얘가 깨지는데 이거를 의사이기 때문에 이때 수술의 어떤 그러한 일이 좀 많아질 거냐, 어? 아니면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여기서 잠깐 안 좋은데 이게 불과 몇 달에 불과하고 바로 정화로 넘어갑니다. 정미로. 이때가 언제다? 바로 대통령 선거예요. 차기 대통령 선거. 그렇게 본다면요, 뭐 기본적으로 사주상으로 봐도 바르고 이쁘게 말하고, 그러니까 나름대로 통솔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꼼꼼합니다. 어? 제압이라서 꼼꼼하고, 그러면서 머리도 좋고, 머리 좋고요. 그래서 저는 이 사주로도 오케이고, 그리고 전반적인 어떤 배경으로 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인요한 씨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예.